게이밍 키보드 청축의 진가를 경험하고 싶다면 앱코 에이엔공이 RGB bar 축교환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 핑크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된 핑크 컬러와 화려한 RGB 조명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하며 타격감이 뛰어나 게임과 타이핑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축교환 기능으로 사용자 맞춤형 키감을 즐길 수 있으며 무한동시 입력과 윈도키 잠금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탑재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 반응속도 일 밀리초로 빠른 반응성을 자랑하며 미끄럼 방지 패드와 높이 조절 받침대가 안정성을 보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도 타격감이 좋아요, 디자인이 예뻐요, 작동이 잘 돼요 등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게이머와 타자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